안녕하세요, 양갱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혼다 시빅 타입 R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을 오늘 운전을 할 건데 오늘은 좀 특별한 게스트를 섭외했습니다. 바로 김민상 드라이버입니다.
뒤쪽으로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만 김민상의 배기가!
자, 김민상!
자, 하지만 가까이 붙었습니다만 side by side를 유지를 합니다. 오늘도 상당히 기분 좋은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빠르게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김민상 선수인데요. 자, 김민상 선수 페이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본인 레이스 스펙이 이력이 상당히 화려하시던데.
길진 않아요.
<laughs> CJ superrace 슈퍼 6000 클래스에서 스톡카를 타고 있는 김민상 선수인데, 오늘 제가 김민상 선수 만나가지고 이 오늘 특별한 차량, 이 국내에 5대밖에 없다고 하죠.
네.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보는 것보다 훨씬 되게 흔치 않은 기회. 일단은 이 차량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타이어 보니까 타이어 되게 얇아요. 편평비가 궁금한데 일단 타이어 스펙을 한번 살펴볼게요. 피렐리사의 P Zero 타이어고, 타이어 사이즈가 245, 30에 20, 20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되게 지금 2000cc 차량 대비해서 이 20인치 휠 타이어면은 약간 좀 over spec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여기 보시면 브렘보사의 캘리퍼랑 이렇게 이 타공 디스크가 들어가는데 상당히 큰 사이즈의 이 디스크 브레이크 이 캘리퍼 조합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큰 휠을 선택한 것 같은데, 이것 또한 역시 타입 R의 성격을 좀 보여주는 듯한 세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보면은 일반적인 혼다 차량의 혼다 마크는 혼다 마크의 배경이 이렇게 빨간 색깔이 안 들어가는데, 이 타입 R 차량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혼다 마크 안쪽에 빨간색으로 배경 색깔이 좀 차 있는 게 특징이고요. 배기만 순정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민사, 배기 이거 순정 아니지?
빼고 다 순정이에요.
배기 빼고 다 순정?
레무스 배기에다.
레무스 배기. 원래도 이렇게 세발 배기인가?
원래 세발배기인데 가운데가 조금 작아.
아, 조금 작아? 프론트 쪽 휀다에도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 전체적으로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1번, 2번, 3번, 4번, 5번에 이 공간이 있다고 하면 1번부터 3번까지에서 구멍이 좀 뚫려 있다고 지금 보이거든요. 나머지는 그냥 디자인적으로만 이렇게 몰딩이 들어갔습니다. 뒤에 트렁크 보면은 이렇게 칸막이가 또 달려 있어요. 근데 이거 제대로 안 넣으면 이게 주름 잡힐 것 같아, 끝에.
벌써 잡혔어요.
이렇게도 <laughs> 넣어지는 게 약간 이런 부분은 조금 뭐랄까 퀄리티가 약간 떨어진달까?
혼다잖아.
아, 그러니까 이게 일본 차가 인테리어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 한국 차에 비해서.
그쵸. 한국차 인테리어 최고야.
이 순정인데 이제 버킷 시트가 들어갔어. 이 타입 R 로고가 들어갔고 이제 타입 R답게 시트도 빨간 색상으로 나왔어요. 이 핸들에도 빨간 색깔 혼다 마크가 들어갔고, 뭐 계기판은 디지털로 나와 있어요. 가운데 인포테인먼트, 그러니까 공조기 버튼 위에 있는 내비게이션이나 오디오 관련 버튼은 다 터치로 되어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또 수납할 수 있게 조그만한 공간이 또 달려 있고, 일반 시빅이랑 다른 점이 딱 봐도 되게 각져 보이죠? Wide body kit이 순정으로 들어가고 윙도 되게 큰 윙이 들어가 있어요. 기차 한번 보내고 다시 리뷰 찍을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애프터마켓으로 파는 GT wing 그런 급으로 되게 사이즈가 커요. 위쪽에 이거 명칭을 지금 까먹었는데 이것도 되게 공기 역학적으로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해치백 차량인데도 트렁크 라인이 좀 앞쪽부터 완만하게 내려오다 보니까 뒤에서 받는 와류가 영향이 좀 적지 않을까, 다른 해치백 차량에 비해. 그리고 엔진룸도 한번 살펴볼게요.
하는데.
걸어주세요.
팥 이게 물받이 안 돼요. 아, 물이 여기로 들어가잖아.
아, 물받이가 이렇게 돼 있구나.
물 열로 빠져.
6000cc 터보 엔진, VTEC 터보. 약간 엔진이 좀 앞으로 나와 있다는 느낌은 좀 드네. 조금 더 뒤로 밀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일단 탔을 때 느낌은 상당히 좋으니까 뭐 설계자들도 뭐 짱구 제대로 굴려가지고 설계를 했겠죠. 얘는 뭐지?
흡기요.
흡기? 열로 갔다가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네.
예, 한 번에 들어줘. 물 들어오지 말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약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공기가 타고 올라가면서 이제 무거운 수분 같은 거는 여기 약간 수분 필터 개념?
나름.
나름. 보통 이제 경쟁 차라고 하면은 현대 이제 국산차랑 비교를 했을 때 현대 i30N이나 이제 벨로스터 N 이 이제 경쟁 차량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차량 대비해서 이 배기음이 시끄러운 차는 아니에요. 튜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베렌이나 i30N보다는 좀 조용한 게 이 배기에서 느껴지는 매력은 좀 적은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이 strut bar가 이 물받이 때문에 장착이 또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거든?
네, 보자마자 그 생각했어요. 이거 폰이 열려.
간섭이 나니까 얘랑 닫았을 때. 사실 근데 이 차량은 이 엔진룸보다 하체가 더 궁금한 차량인데 나중에, 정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하체는 이제 리프트를 띄워가지고 다시 한번 촬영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주행 리뷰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차량을 보는 거는 여기까지로 하고 바로 한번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또 요번 리뷰는 또 우리 드라이버 슈퍼6000, 심지어 슈퍼6000 드라이버님이 또 해주시니까 조수석에서 얘기만 해도 돼. <laughs> 이거 진짜 서스펜션 세팅인지 모르겠는데 이 코너 돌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아. 기분 나쁜 롤이 생긴 것도 아니고 불필요한 롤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약간 이 평소에 타던 차랑은 다른 감각으로 돌아나가는 게, 근데 믿음은 좀 많이 가.
그러니까 리듬이 좋아요, 이게. 차의 리듬이.
리듬이 좋다고 말하는 것도 맞겠네.
그쵸?
약간 이 와리가리를 털어도 이 밸런스를 그대로 가지고 차가 <laughs> 이런 것도 있더라고.
해볼까?
이거 이 울트라 레이싱 그 하체 바, sway bar나 이런 거 strut bar 제작하는 회사 있잖아.
어떤 거? 네. 아, 네, 유명하죠.
거기서 이제 차 테스트를 <laughs> 이렇게 또 와리가리 털면서 테스트하는 것도 있더라고. 그거 보고 좀 웃겼는데,
아,
哎，好有安全感。
울트라 레이싱 제품을 장착하지 않은 차에서 이렇게 sawing이랑 장착한 차에서의 sawing을 비교하는 영상이 있었는데 약간 좀 웃기더라고.
차이를 느껴봐라.
<laughs> 근데 이게 딱딱한 것 같으면서도 의외로 또 승차감이 또 좋아.
그러니까
<laughs> 좀 특이하다 이거 진짜. 그리고 이렇게 승차감을 좀 좋게 세팅을 하다 보면은 이 서스펜션 이런 게 다 부드러운 사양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롤이 어느 정도 생길 수밖에 없는데 또 그건 아니고.
이게 산으로 안 갔어, 약간.
<laughs> 세팅이 산으로 안 갔다? 진짜 정교하게 이것저것 잘 조율해가지고 잡은 느낌이.
디스플레이요. 터미널도 나와 있어. 교체할 수도 있고. 스위치. 거리 조절 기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지가 알아서 가요. 바로 올려야 돼, 이거 인증하는 걸로. <clears throat> 잡아주고.
편의사항도 뭐 들어갈 거는 뭐 웬간히 다 들어갔네. 또 여기저기 신경을 쓰고. 이거 진짜 리얼 카본인가? <laughs> 여기도 이 진짜 카본 같아. 이 결이 살아있어. 손톱으로 약간 대보면
아, 손톱 긁지 마요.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질감이 좀 있어. 6000 RPM.
가속감 오진다. 클러치 밟고 있어 막 계속. 기어 넣는 감이 어떤가?
오케이.
기계적이다. 되게 좋아 느낌이. 뭐랄까 이거 비유를 하자면 반대되는 느낌을 찾자면 포터나 봉고 트럭.
<laughs> 좀 딱딱 떨어진 느낌이죠 이게.
지금 몇 킬로 탄 거야 이거?
이거 10,000km 좀 넘었어요.
10,000킬로? 주행을 하면서 만족했던 부분이 있으면은 그거나 아니면은 좀 이건 좀 불만스러웠다 하는 점이 있으면은
만족했던 건 일단 수동이라는 거고, 불만족스러웠던 건 수동이었다는 거예요.
<laughs> 장점이자 단점이라는 거잖아 수동이.
아, 그렇죠.
피곤할 때는 진짜 피곤해. <laughs>
죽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다.
야, 얘는 또 뒷유리에 그 사이드 열선 로고가 또 따로 들어갔다. 원래 그냥 일반적으로 뒷유리 키면은 사이드까지 켜진다고 다들 알고 있잖아.
아, 그래요? 난 못 배워서 그렇게 진짜로.
그거는 어디서 해? <clears throat> 발로 가는 거 아니면 정면으로 오는 거? 그거 조절하는 버튼은?
버튼 누르고요.
아, 그건 이제 터치로 또 조절을 하는 거.
여기서 모드가 있어. 복잡한 게 없어가지고.
이제 VTEC이 이제 고회전 때 링크를 바꿔줘가지고 뭐라 이제 캠 양정, 리프트 양 그런 거를 좀 늘려준다고 하더라고. 이 VTEC이 체결되는지 안 되는지 그 있고 없고 딱 두 단계로만 나뉘니까 이 운전자가 느끼기에 그 펀치감은 또 상당히 좋다고 들었거든.
맞아.
이 VTEC이 연결되면서 느껴지는 그 폭발적인 가속감.
맞아요. 이게 지금 어느 정도면 지금 겨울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3단에서도 휠스핀이 나 얘가.
아, 그래?
저번에 서킷 이빠이 싸웠을 때 3단에서도 휠스핀 나더라고.
야, 이거 승차감 너무 좋다 진짜.
의외로 좋아 진짜.
아, 진짜 노면을 또 잡고 있으면서 승차감까지 좋으니까
원래 방금 그 뭐 저치를 놓으면 통통통통 튀잖아. 튀지도 않아 얘. 그럴 때.
진짜 뭐랄까 바닥에 자석을 놓고 같이 움직이는 느낌? 이 쫀득쫀득하게 계속 잡고 있어.
이 장점이 되게 많은 차 같아.
아, 이거 진짜 되게, 아, 이게 진짜 쫀득함이구나. 이거 진짜
느낌이.
느낌이 밑에 자석 하나 깔고 가는 것 같아. 차가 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스트로크 상황에서도 노면을 꽉 잡고 있는 그 안정감이 있어서 이 좀 쏴도 불안하지도 않고, 또 아까 내가 코너링 할 때도 느꼈지만 이게 승차감이 좋은 세팅인데도 불구하고 이 롤 양도 되게 적고 롤 관성 자체도 너무 좋아가지고 geometry가 어떤지 정말 좀 궁금해.
다들 카센터에서 올려봤을 때 다들 되게 특이한 geometry라 하더라고.
되게 특이한 geometry다.
예, 차 많이 본 사람들이 다 그래.
이게 내가 이거 내가 한번 인터넷에서 한번 자료를 찾아봐야겠다.
예.
Love before we even notice.
Even notice.
쇼바에 이 리프트 양이 없는 게 아니야. 지금 이렇게 승차감이 좋게 출렁출렁 하고 있는데, 출렁 이 정도의 솔직히 출렁이면 다른 차량에 빗대서 보면은 한번 출렁인 다음 왜냐면 이 워낙 이렇게 좀 물렁한 세팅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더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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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한 두세 번 있으면서 그 진동이 저감되다가 없어지는데, 얘는 딱 한 번 출렁이고 말아.
와리가리해요. 네. 네.
소프트한데도 불구하고 damping up이 세고, damping up이 세면서도 승차감이 좋다는 거. 되게 이게 어떻게 세팅하는지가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스프링을 되게 특이하게 둔 게 아닐까, 아니면은.
이렇게 혼다 시빅 타입 R 차량, 레어한 차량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은 좀 특별한 게스트 김민상 드라이버와 함께 해가지고 의미가 더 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